단결! 국방이 튼튼해야 관광산업이 발전한다. 여러분께 저희 군사학과의 모든 것을 소개시켜드릴 8기 후보생 박지윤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군사학과는 보시다시피 초급 간부 양성을 위한 특성화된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여 후보생들의 능력 증진에 힘쓰고 있습니다. 저희 군사학과는 크게 두 가지의 강점이 있는데요. 3사 지원 희망자들을 위한 특별반도 운영하고 군사학과만의 메리트, 군 가산복무지원금을 받는 부사관에 지원할 수 있는 기회까지 주어집니다. 탄탄한 교육과정을 한눈에 보실 수 있으시겠죠? 이렇게 저희는 초급 간부로서 요구되는 각종 사항들을 2년간 탄탄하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군에서 필수로 요구하는 부분과 지원 시 필요한 1, 2차 평가사항들을 대비하여 주요 전공으로 구성하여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리 관련과와 군사학과의 교육 능력이 합쳐져 조리부사관 진출까지 가능한 트랙 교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 군사학과에서는 특별한 프로그램이 실시되는데 안보 견학을 통해 견문을 넓히고 경험이 풍부하신 교수님과 훈육관님의 도움으로 선발평가 시험 대비까지 여러분들을 위해 활짝 열린 여기는 한국관광대학교 군사학과입니다. 앞선 프로그램들과 연관된 다양한 분야의 자격증들입니다. 실무에서 요구되는 부분들을 콕콕 집어 취득할 수 있습니다. 저희 군사학과는 부사관과 장교 진출, 군무원 및 방위산업체 등의 취업이 가능합니다. 더 많은 정보들을 다음 후보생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멘토단 김재범 후보생입니다. 앞의 내용은 김다운 후보생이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다음 내용부터는 제가 설명할 것이니 끝까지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한국관광대학교의 군사학과는 군사학과만의 실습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실습실은 무도실습실입니다. 무도실습실은 단증을 취득하기 위한 공간으로서 넓고 쾌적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하는 동안 학생들의 안전을 책임지기 위해 매트도 깔려 있습니다. 다음 실습실은 스크린 사격장입니다. 스크린 사격장 실습실은 군사학과 후보생들이 사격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만든 공간입니다. 여러가지 종류의 게임을 하며 사격 자세를 배우고 총기에 대해서도 알 수 있도록 준비된 공간입니다. 마지막 실습실은 지휘통제실 실습실입니다. 지휘통제실 실습실은 부대에서 실제로 사용되는 지휘통제실을 그대로 준비하였으며 직급별로 회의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한 공간입니다. 직접 경험해보면서 지휘통제실에서는 어떻게 회의가 진행되는지에 대해 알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군사학과만의 실습실이 아닌 대학 실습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군사학과 전공 과목의 수업 장소입니다. 개인별 체력 증진 및 체력 측정을 대비하는 공간으로서 체육관 및 체력증진센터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관광대학교 군사학과만의 장점입니다. 첫 번째로는 군생활에 필요한 각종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군 복무 중 장기 복무 및 상위 계급 진출에 필요한 영어, 한자, 태권도, 컴퓨터 활용, 체력 등 여러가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외국어 집중교육입니다. 토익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해외 유학을 갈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지고 원어민에 의한 영어 교육 및 입학과 동시에 전원 토익 평가로 외국어 향상 프로그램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신입생 전원 종합건강검진입니다. 신입생으로 입학을 하게 되면 39종 종합정밀검진과 체성분 및 흉부 X선 검사, 그리고 식습관 평가까지 진행됩니다. 네 번째로는 기숙사가 우선 제공됩니다. 일과 이후 집체교육과 체력 단련이 진행되고 전과 교육 외에 자율형 수시교육이 진행되기 때문에 군사학과는 타과 학생들보다 기숙사가 우선 제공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장점은 지도교수 책임하 실명제 교육 및 훈육이 있습니다. 장교 선발, 교육 및 훈육, 진로지도 유경험 교수진이 모집 중이고 육군 3사관학교 교관 출신, 해군사관학교 출신, 해외 무관 출신의 교수님들이 직접 교육해 주십니다. 체험훈련은 군사학과 후보생들이 직접 3사관학교나 부사관학교, 그리고 여러 군데 부대에 가서 훈련을 받는 프로그램입니다. 전국의 학생 여러분, 군 간부의 꿈, 우리 한국관광대학교 군사학과에서 꿈을 향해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국관광대학교 군사학과 멘토단 김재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